천구백육십삼 년 오늘 박정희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이 군정 사 년 연장을 골자로 하는 삼일육 성명을 발표합니다. 이에 따라 국가재건최고회의는 군정 사 년 연장을 위한 헌법 개정안을 의결하고 국민투표까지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비상사태 수습을 위한 임시조치법을 의결 공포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민정불참 성명 발표 이후 선언 철회와 계엄 선포를 요구하는 군인 데모가 이어지자 박정희 의장은 민정불참 선언을 번복합니다. 이에 군부는 박 의장의 성명을 지지하는 시위를 벌이고 김성훈 국방부 장관도 사회 안정을 위해서는 군정 연장이 필요하다고 밝힙니다. 그러나 군정 연장은 국민들과 야당, 재야 세력의 극심한 반대에 부딪히게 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오늘 강원도 주문진 앞바다로 무장공비가 침투합니다. 오늘 새벽 영 시 오십 분경 국군 복장을 한 무장공비들이 고무보트로 주문진으로 잠입합니다. 이들은 초소에서 근무 중인 경찰 한 명을 살해하고 해상으로 도주하던 중 출동한 아군에게 모두 사살됩니다. 지난해 십일월 백이십 명이 침투한 울진 삼척 무장공비 사건, 올해 유월 흑산도 간첩 침투 사건 등 천구백육십팔 년과 천구백육십구 년은 남북 간의 긴장이 최고조에 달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오늘 정치활동정화법이 공포됩니다. 국가재건 비상조치법에 따라 제정된 이 법으로 정치인 사천여 명의 정치활동이 전면 규제됩니다. 이천팔 년 오늘 서울 동대문에서 노회찬 심상정 대표 등 상임 공동대표단이 참석한 가운데 진보신당 창당대회가 열립니다.